할렐루야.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아, 주일 잘 보내셨죠? 지금 이제 어, 월요일날 어, 지금 새벽이죠. 뭐 지금 한 시 십 분이거든요. 이제 주일 예배 드리고 목사님 저녁에 나가서 아, 두 시간 정도 한 기도했어요. 교회에서 두 시간 기도하는데 정말 성령의 감동으로 많이 눈물 나더라고요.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자녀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성령의 이끄심 따라서 기도했는데 아, 너무나 너무나 정말 기도 뜨거웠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기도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 틈틈이 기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목사님도 최대한 기도를 많이 하려고 지금 아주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기도하고 교회에서도 기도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라는 것을 한번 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음먹기에 사람은 달렸거든요. 내가 하고자 하는 어, 일 앞에 어, 마음을 먹었을 때에 모든 것을 마음먹, 마음먹은 대로 달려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하든지 어, 잘 인생을 달려갈 수 있도록 마음을 잘 먹어야 돼. 그래서 어, 어떤 마음을 지금 먹고 있나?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는가? 어, 앞으로 나가야 할 그런 마음을 먹고 어, 그 목적을 향해서 어, 여러분이 노력하고 달려가면은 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마음을 먹지 않고 어, 있으면은 한 발짝도 우리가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앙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계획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삶의 목표를 향해서도 기도하고 육으로 사는 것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더 배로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육신의 앞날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잘 먹어서 계획을 잘 세워서 그 계획 세운 것을 네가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먹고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마음 먹은 거, 계획한 거, 그 후에 기도하는 거를 잊지 말아야 돼요. 그, 그 모든 것을 계획할지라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마음도 먹고 계획도 하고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열심히 나가려고 하지만 기도하는 거를 잃어버리면 우리가 실패라는 것이 우리가 걸림돌이 있거든요. 실패. 성공이라는 것은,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또 열어주셨고 또 하나님이 성공으로 열어주셨기 때문에 마음 먹고 어, 또 계획하고 달려간다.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먹고 계획한 것을 기, 이끌어 주시고 열어주시고 형통함을 계획을 이루어 주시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세 번째는 꼭 기도를 해야 돼요. 첫 번째 마음 먹고 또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랬잖아요. 두 번째 마음 먹은 것을 달려가고자 열심히 여러분 육신의 생활, 육의 생활 열심히 하시는데 그 위에서도 기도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목사님이 당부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인생 가운데서도 마음먹은 대로 어, 뜻대로 안 돼. 이런, 이럴 때 있잖아. 내가 마음먹고 계획한 대로 뜻대로 안 돼. 어, 어, 내 뜻대로 안 돼. 이런 것은 뭐냐면 내가 정한 것에 뜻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은 어, 내가 뭐 마음먹고 계획한 뜻을 성공시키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중간에 가서 실패했다는 거잖아요. 그거라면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계획한 것을 맡기고 기도하고 또 계속 맡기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어, 우리 계획을 맡겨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빠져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기도가 빠지면 안 된다 하는 것을 목사님이 어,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지금 이제 어, 칠월이잖아요. 이제 칠월. 칠월인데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여름이 지나고 나면 금방 십이월 되고 내년이 돌아오는데 어, 일 년 동안 우리가 이제 일 년 사이에 중반에 이제 됐잖아요. 중반. 이제 한 반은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도 또 그 반을 또 올해 마, 마무리까지 하려면 반을 더 살아가야 되는데 어, 초작에서부터 예, 힘이 빠져 있는 성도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먹은 대로 뜻대로 안 돼 하면서 불만 불평하고 또 마음이 힘들어하고 또 여러분들의 그 인생이 힘들으려고 하나님 앞에 불만 불평하고 신앙적으로 나태하고 또 신앙적으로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나 봐. 나를 어? 복을 안 주시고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이 왔는데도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 나를 잊으셨는가 봐 하면서 어, 여러분들의 마음 먹은 것 계획대로 안 된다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어, 이렇게 한숨만 어, 들으시고 내쉬고 천장을 바라보고 멍 때리지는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천장 보고 멍 때릴 시간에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길이라는 것을 열어줄 때까지 여러분들의 삶의 축복을 열어줄 때까지 멍 때릴 시간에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 시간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입술로 시인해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먹은 거 계획한 거 실망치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의 길로 열어주시리라 믿고 여러분 낙심에서 일어나시길 바라며 천장을 바라보고 한숨 쉬는 그 마음에서 다 벌떡 일어나셔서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하고 미리 축복 줄 걸 믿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뜻대로 안 돼, 내 마음대로 안 돼 하고 이미 포기하고 안 된다고 하면 마귀가 그 말을 뱉은 것을 집어먹고 안 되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서 나는 안 돼, 어, 나는 할 수 없어 이런 거를 말해서 뱉어내면 마귀가 그 말을 집어먹고 여러분들에게 안 되게 하고 어, 어, 할 수 없다고 말하면 할 수 없게 만들고, 그래서 절대로 어, 그런 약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여러분 마음속에서 입으로 뱉어내 땅에 그 말이 떨어진 대로 말의 씨가 심은 대로 어, 그 거둔다 그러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 그러잖아요. 그 말이 여러분들의 입술에 떨어지는 말이 땅에 떨어져서 씨를 맺는 일 없도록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시고 어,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절대로 부정적인 말은 뱉어서 마귀가 집어먹고 여러분들에게 공격하지 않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산마루 무지개 성도들이 마음먹은 대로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계획한 모든 일들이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라 했사오니 우리 하나님 산마루 무지개 성도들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